말고 무사히 우리 겨루기 평가전이 잘 끝날 수 있도록 열심히 좀 합시다.
애들 시범하는 거 연습하는 것도.
아시겠습니까? 네.
하나, 둘, 셋. 용하.
네. 지금 뭐해요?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오늘 학기말 평가전이라고 우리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노력한 자신의 기량을 펼치는 날입니다.
아, 오늘은 뭘 하는 거죠, 그러면?
오늘은 품새 개인전, 단체전, 그리고 자유품새 팀 대항전이 열릴 예정입니다.
안 그래 뒤에서 연습하고 있네. 이렇게. 네. 감사합니다. 화이팅. 용아. 와. <laughs>
아유,
지금 뭐야? 심판 준비 중인가?
맞습니다.
아, 오늘 화이팅!
맞습니다. 이거 어디서 많이
화이팅, 화이팅, 하이파이브.
화이팅!
네, 오케이.
예!
여기는 뭔가요?
저희는 앵커입니다.
앵커.
잘 보여줘. 뭐 하는 건지 보여줘. 둘, 셋. 2019학년도 태권도학과 2학기 학기말 평가전 첫째 날 품새 경기를 시작하겠으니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어이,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태권도! 저 지금 학기말 평가전 품새 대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, 대기 중인가?
예, 그렇습니다. 기호 2번입니다.
잘할 수 있나?
잘할 수 있습니다!
확실히 보여주라, 알겠지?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너 군대 갔다 온 거 같다? 아니, 안 갔다 왔지? 언제 가?
<laughs> 내년 초에 갑니다.
내년 몇 월?
내년 4월?
마지막 대회 군대 가기 전에.
그렇습니다.
보여줘!
알겠습니다.
오케이. 오늘 다 부실 수 있나요?
네, 다 보실 수 있습니다.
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화이팅!
예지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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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.
아, 장사다.
아이. <laughs>
반갑구만.
오늘 다 부셔줘. 네가 다 부셔버려.
이렇게 카메라 돌려줘야지.
아, 소개 한 번씩 해줘.
자, 저희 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배체.
바우!
다시, 다시, 다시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매체 바우예요.
오케이.
인터뷰예요.
AKA C 드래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.
오늘은 원래대회 첫날 품새 하러 왔는데요.
네. 네.
제가 고려가 주특기여가지고 1등 할지 2등 할지 고민 중이에요.
아하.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이따 꼭 찍어주세요.
지켜봅니다.
네, 꼭 지켜주세요.
지켜봅니다. 피스.
아,
아, 찬용 C 드래곤 이겼나요?
제가 말했죠. 결승까지 올라와서 1등 한다고. 일단 첫 판 이겼습니다. 둘째 판 해보시죠.
오케이.
아, 제가 진짜 원래 실력은 1등인데 엎었어.
이제 겨루기 나가나요?
아, 어차피 내일 겨루기 1등 하기 때문에 지켜봐 주세요. 어차피 1등 합니다.
네, 겨루기 1등 한다 했자.
겨루기 때 뵙죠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이겼어? 졌어?
졌어요.
오케이. <laughs> 현수야 이겼어?
나가리.
나가리. 내일 시합인데 지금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형, bulk up.
벌써?
근손실 나면 안 되잖아요.
너 다이어트 한다며.
이거만 먹고 다이어트 시작하겠습니다.
<laughs>
내년 유튜브 영상에 올라갈 때 저 못 알아보시면 안 됩니다. 살 한 20kg 뺄 거니까. 일단 이거 먹고 얘기하시죠.
박제다 이거.
응.
박제 됐다. 여기는 어디 베첼바움?
안녕하세요. 저희는 배체 다음이에요.
오케이. 호흡 하나도 큰일 났다. 호흡 하나도 안 맞네.
삐 삐 삐 해주세요.
파이팅!
맥스 화이팅, yo man.
형, 저희 이거
Yo man!
베스트.
구호 치는 거 찍어주세요.
오케이.
네, 구호 치는 거.
9 9 있어?
이거 슬로우로 넣어주세요.
들어가기 전인데 떨리나요?
생각이 없어요.
떨린다면 소리 질러. <laughs>
호!
넌 안 치네.
오늘 시범 1등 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
너 대체 몇 개를 1등 한다는 거야? <laughs>
선생님, 저 너무 긴장되는데 심장 한번 만져보실래요?
끝까지 지켜보세요. 진성이 온대.
심장이 없는데?
태훈이는?
<laughs> 아, 이쪽에. 정상인데?
아, 그래요?
<laughs>
일로 오세요. 자, 너네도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오면 알겠지?
여기는 팀 이름이 뭐래요?
네, 태권도학과 19학번 김도영입니다.
아, 팀 이름이?
네.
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.
다음 팀 화이팅!
너네는 팀 이름 뭐야? 팀 이름 뭐야?
다음 팀 화이팅!
팀 이름 뭐야?
다음 팀이요.
아, 다음 팀이야? <laughs> 다음 팀 화이팅!
다음 팀 화이팅!
오케이. 드래곤 포스 마지막 인터뷰.
네, 저 방금 단체 분석 경기 끝나고 와서 힘든데 저 선배답게 확실히 1등하는 모습, 경기에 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. 이거 귀엽더라고 이거.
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그거 끝이야?
드래곤포스
<laughs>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좋아요.
너무 좋습니다. 와, 1등 했습니다.
제가 여기 송판 작업 다 하면 이다 부러뜨릴 거거든요.
<laughs> 파이팅! 이제 얼마 안 남았네. 떨리나요?
파이팅!
가찬형이 너네 다 부신대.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생각해?
세팅이나 해, 세팅이나.
<laughs>
점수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. 가보시죠.
잘하는데?
아, 잘하죠. 당연히 잘하는데.
저희가 지금 1등.
이게 몇 점이야?
저희 7.4.
거기에 2 더해봐. 9.4. 그래, 그게 우리 점수.
용수름 1등! 용수름 1등! 와! <laughs> 너 내가 뭐 괴물이냐?
아닙니다.
영주 맞지, 영주?
네.
오늘 해? 오늘 안, 뭐 안 해?
안 합니다. 네.
뭐 해 그러면?
저 구경합니다.
아, 구경.
네.
아, 그러면 유튜브라도 나와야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이미 얼굴 다 안 나왔구나. 품새단 나온 거 봤어?
네, 맞아요.
그래. 친구들 뛰나?
네?
친구들 뛰는 애들 있어?
이거 말이십니까?
아, 그래. 응원의 한마디 해.